이거 저한테 이렇게 공유해 주실, 와, 이거 지금.
최근 걸 드려야 또 신빙성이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혜화점 7월달, 8월달 거 이제 두 개 보내드렸고요. 저희가
와. 안녕하세요, 인싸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지하철 4호선 혜화역입니다. 바로 대학로죠. 자, 오늘 아이템은 어떻게 보면 약간 생소할 수도 있고 약간 유행 아이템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매운 등갈비찜을 메인으로 하는 브랜드인데, 이제 젊은 프랜차이즈 대표님이 자, 어떤 철학으로 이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지 본점에서 여러분들께 생생한 창업의 인사이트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사드 분석부터 가보시죠. 고봉당. 이 높을 고자가 붉은색이죠. 그래서 눈길을 한번 가게 하고, 좌측에 보면 돌판 등갈비찜, 직화주꾸미 전문점으로 어떤 메뉴를 주력으로 팔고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1호 대학로점 명언이 있죠. 모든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1호점인 시절이 있었다. 고봉당 1호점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뭐지 저건? 인절미 같은데. 야, 웨이팅 리스트. 손님들이 대기하시는 좌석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고봉당 대표 이화섭이라고 합니다.
이런 느낌을 의도적으로 주신 거예요?
이제 매장 구할 때 이런 느낌의 매장들을 찾아서 진행했습니다.
약간 이렇게 한국식 그런 느낌을.
한국, 예. 네네네.
야, 돌판이네요.
네네, 맞습니다. 저희가 들어왔을 때 어떤 메뉴를 파는지 시각적으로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야, 이 백미구전, 이 온갖 맛이 고루 갖추어져 있다.
네,
요것도 약간 브랜드랑 연결되는 포인트가 있나요?
백미구전이라는 게 이제 온갖 맛이 고루 갖춰져 있다는 뜻으로 저희가 이제 오감 만족, 뭐 다 만족시키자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런 느낌들을 연출을 의도적으로 약간 풀어낸 건 이 고봉당이 되게 뭐 가벼운 캐주얼한 뭐 이런 브랜드보다는 한식의 어떤 정체성의 맥락을 가져간다라는 의미가 있을까요?
네네. 예, 맞습니다. 한식을 기반으로 뒀기 때문에 예스러운 장식물 같은 걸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야, 그리고 지금 또 약간 버전 업데이트를 위해서 지금 또 매장의 인테리어나 뭐 또 컨셉에 또 리뉴얼을 하고 계시다고요.
네. 지금 고봉당 또 더 멋스럽고 또 고봉당의 느낌에 어울리게 지금 브랜딩을 계속 하고 있고, 아마 다음 이제 5호점 오픈할 때 아마 그 컨셉으로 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만나 뵐 예정입니다.
이 고봉당 약간 유추는 되는데 뜻이 있나요?
네네. 고봉당이라는 뜻이 음식을 이제 높게 쌓아준다는 뜻 또는 이제 손님들을 받들 뽕해서 손님들 받든다 그래가지고 푸짐한 음식과 손님들한테 이제 서비스를 잘해주기 위한 어떤 그런 의미가 있는 네임입니다.
오, 이게 그 약간 봉우리 봉자도 있는데 받들 봉자, 아, 이게 약간 두 가지 의미가 있구나.
예, 봉우리 봉자도 있고 받들봉도. 네. 예, 맞습니다.
거의 10년 동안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운영하셨다고요.
아, 네. 여러 가지 이제 프랜차이즈 가맹점 운영하면서 뭐 치킨집부터 뭐 찜닭집부터 기타 뭐 고깃집 등등등 해서 프랜차이즈를 이제 운영을 했었습니다.
치킨집. 그럼 진짜 궁금한 게 다양한 아이템을 또 하셨고, 그럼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대표님은 어떤 좀 부분이 오래가는 가맹사업 브랜드의 핵심이라고 보신 거예요?
네네. 네네네. 네네. 두 가지로 보는데 아예 진짜 대중적으로 아예 뭐 치킨이나 족발이나 이런 데서 오래 갈 수 있는 이제 브랜드가 있고, 저희 이제 등갈비처럼 손님들이 수요층은 조금 낮지만 그래도 꾸준히 찾는 아이템, 그런 부분들이 좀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개수를 여러 개 한다기보다는 좀 이제 그 상권 반경들이나 입지나 이런 것들을 좀 봐서 좀 넓게 넓게 가져가서 100개, 200개, 300개 뭐 이렇게 꿈이 아니라 좀 꾸준히 점주님들하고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조금 하고.
야, 그러면 이게 등갈비찜이, 등갈비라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삼겹살이나 아니면 뭐 치킨집처럼 동네에 막 하나하나씩 있는 그런 아이템이 아니니까 가맹점을 출점할 때는 그 아이템의 희소성만큼 좀 상권을 넓게 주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그쵸, 그쵸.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렇게 해야 이제 점주님들도 오래 갈 수 있고 본사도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
야, 이 고봉당의 약간 대표 메뉴는 뭐예요?
대표 메뉴가 지금 이제 치즈 양념 등갈비 구이고, 그리고 이제 양념 등갈비 구이.
네네네.
요게 저희 이제 메뉴의 주력이고 한 60에서 65% 정도 매출을 담당하고 있고, 인절미 떡구이 요게 이제 효자인데 한 10% 정도 나가고 있어요.
네네.
사이드 메뉴거든요.
가격도 근데 판매 매출의 비중 10%.
13,000원이요. 예, 10%. 사람들이 다 떡구이는 아는데 매장들에서 이제 판매하고 그러진 않았으니까, 예, 많이 알고는 있는데 접하지 않았고, 그리고 사실 조금 젊은 친구들은 생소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먹을 때 치즈처럼 쭉쭉 늘어나니까 비주얼적인 부분들도 좋다 보니까 좀 새롭게 신선하게 다가와서 좀 잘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오, 진짜 신선하다. 이게 약간 또 메인 메뉴들이 매운 메뉴들이니까 그걸 약간 입가심처럼 먹고 약간 이런 것들도 의도하신 거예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 중화될 수 있는 것도, 그리고 이제 인절미 떡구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탄수화물이니까 좀 포만감도 더 줄 수 있고.
야, 어떤 손님층이 많이 방문을 하시는 거예요?
손님층을 원래 타겟했던 거는 이제 20대랑 30대 이제 여성분들이었는데, 실제로 초반에는 그렇게 진짜 많이 오셨다가 지금은 이제 가족분들도 많이 오시고 연령층들이 조금 다양해졌어요.
오,
그리고 이제 노년도 이제 오픈해서 보니까 실제로 오피스에 계신 분들도 많이 오시고 연령층이 생각보다 좀 다양해가지고 오히려 좋습니다.
맞아. 제가 그래서 리뷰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잘 발라진다.
네네. 아, 네네네.
예, 그걸 칭찬하시는 손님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뼈에 살이 으스러지지 않고 그 다음에 최대한 육즙이 보존되고 그리고 잘 뼈에서 발라질 수 있도록 많이 이제 테스트를 해서 그 이제 감도를 맞췄고, 그리고 이게 매장마다 또 달라요.
아, 그래요?
매장마다 가스 이제 LPG 쓰느냐 LNG 쓰느냐.
네. 오, 그죠, 그죠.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매장 오픈하게 되면 그런 감도들도 다 맞춰요. 그래서 매장마다 그 레시피가 조금씩은 차이가 있어요.
매장의 조리나 그런 환경에 맞춰서 매뉴얼이 있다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아,
<laughs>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진짜로. 와, 이게 고봉.
네네네.
이게 몇 인분이에요?
요게 이제 3인분입니다.
이거 하나 먹어볼까요?
아, 예, 한번 여기.
와, 진짜 부드럽네, 고기가.
그죠?
예.
근데 고기가 안 떨어지면은 되게 불편한데 잘 뜯어지게.
진짜 잘 떨어져요. 바로 뼈만 이렇게.
예.
와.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쭈꾸미 나올 때 비벼 먹으라고.
일부러 이렇게 약간 넓은 기물을.
네네, 이렇게 잘 비벼서 이제, 예.
와. 이 소리 봐, 소리.
시각적으로도 그리고 청각적으로도 좀 좋게 돌판을.
와. 이것도 그러면 잠깐 맛만, 예.
아, 이거
저녁에 술 많이 나가겠는데요.
이제 반주 느낌으로 이제 많이 드시고, 저희는 이제 회전율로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회전율로. 네.
아, 점주님들 반응은 어때요?
아, 점주님들 반응 너무 좋고, 네, 이제 창업을 이제 하시게 된 계기들이 다 지인분들이거든요.
아, 진짜요? 오, 네네.
여기가 이제 혜화가 또 잘 되니까 용산이랑 이제 범계 이제 오픈하시게 됐고.
네. 범계면은 그 치열한 범계 상권.
네네네.
야, 공통적으로 이제 회전율이 빠르다는 게 장점인데, 이게 그러다 보니까 주방이 좀 막 많이 힘들거나 그러진 않을까, 이게 막.
네네. 어렵지는 않고요. 저희가 다 전처리, 전작업들을 다 해놓다 보니까 메뉴 나가는 것들은 거의 한 5분 내외로 다 나갈 수가 있다 보니까 금방금방 쉽게 할 수 있는 거에
와, 또 계량화가 다 돼 있나요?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그런 편견이 솔직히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메뉴가 되게 화려한 거예요. 그래서 비주얼적으로만 약간 좀 비춰지는 거 아닐까?
네.
그럼 좀 이게 유행 아이템 쪽으로 조금 더 가깝지 않을까? 지금 먹어보니까 이게 뭔가 유행을 강조하는 맛이 아니라 조금 더 대중적인 포인트에 더 맞춰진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아, 예, 맞습니다. 네. 네네. 비주얼 같은 경우에 요새 하도 이제 워낙 인스타나 뭐 이런 비주얼 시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조금 한 거고, 본질적으로는 저희가 이게 원팩이 아니에요.
네네네.
그런 것들이 다 정성이 들어가거든요. 네.
아, 프랜차이즈 브랜드로서 고봉당의 핵심 강점은 뭐라고?
지금 이제 메뉴적인 것들, 이제 다른 데서 어느 정도는 하는 뭐 메뉴일 수도 있는데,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선택했었을 때 돌판에 이제 나오고 따뜻하게 드실 수 있게끔 소비자들 위주로 되게 메뉴들을 조금 맞췄고, 뼈 같은 것도 잘 안 뜯기게 되면 불편하고 화가 나니까 그런 거에다가 포인팅을 맞춰놨고, 아직 지금 인절미 떡볶이는 안 나왔는데 그 부분이 또 하나의 또 showing이나 맛이나 또 사실 우리나라 사람이 이제 떡 싫어하기는 어려우니 예, 그런 부분들이 또 대중성까지 돼서 메뉴적인 부분들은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쪽으로 잡아놨고, 저는 이제 고객이 두 명이라고 생각하는데 소비자도 있지만 가맹점주님도 어찌됐든 저의 소비자 중에 하나다 보니까 수익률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좋게끔 그래도 많이 만들어 놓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아, 그렇죠, 그렇죠. 오, 어. 아니, 제가 지금 이게 7월 달이네요.
예, 이제
이거 저한테 이렇게 공유해 주실, 와, 이거 지금,
최근 걸 드려야 또 신빙성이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혜화점 7월달, 8월달 거 이제 두 개 보내드렸고요. 저희가 홈페이지에 원가가 38로 나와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달치 평균 따지면 30, 한 1, 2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와, 예.
주류 포함해서. 그러니까 원가적인 측면도 저희가 뭐 본사에서 38% 맞춰야 되니까 우리가 더 마진을 많이 가져야지, 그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운영할 수 있을 정도의 이제 마진만 이제 물류비만 추가하고, 그래서
아, 오. 실제로 이렇게 했을 때 이 판매가에 판매를 해서 이 정도의 지금 원가율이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네. 본점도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물류 비용.
아, 똑같은 가맹점과 똑같은 비용으로 똑같이, 가 가맹점 원가.
가맹점주님들한테 나갈 물류 비용하고 똑같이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원가가 가맹점 원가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와, 이게 이제 case by case긴 한데, 원가율이 예를 들어서 뭐 35%예요. 그러면은 최소가 35%인 경우가 있잖아요.
네,
뭐 진짜 실제로 막 리얼 데이터 해보면 그보다 훨씬 더 높게 나오고 이러면은 이제 가맹 계약을 하기 전에 들었던 수익률이랑 갭이 생기면 그러면 이제 본사랑 좀 사이가 불편해질 수도 있는데, 여기는 지금 <laughs> 오히려 더 낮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안 맞을 수 있죠. 네. 네. 저희 이제 과감 없이 보여드립니다. 왜냐면 또 운영하시는 분에 따라서 원가가 올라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와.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렇게 맞춰놔야 최대 맥심치가 그 정도 나올 것 같고, 실제 다른 매장들이나 다른 이제 가맹점들이나 봐도 그렇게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와, 그럼 홈페이지에 있는 원가율이 오히려 보수적인 거네요.
되게 높게 잡아놓은 거죠, 일부러.
와. <laughs> 야, 이게 그래서 좀 가맹점주님들을 일일이 상담을 다 직접 하시는 것도 좀 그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일부러 높게 잡아. 네, 다 일일이. 다 일일이 이제 직접 하는 이유는 저희 이제 브랜드를 어떤 가맹점주님들 하실 건데, 어떤 점주님이 그냥 막 내줬다가 브랜드에 어떤 타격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럴 수도 있죠.
조금 점주님들을 조금 면접 아닌 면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보고 거의 대부분 점주님들이 다 어찌됐든 잘 하시는데 딱 한 두 부류 정도만 좀 안 봤는데, 첫 번째는 이제 처음 하시는데 오토 매장 돌리려고 하시는 분들.
어떤 분이죠? 너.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토 매장 돌릴 건데 지금 매장들을 되게 다 점포하고 계세요. 실력이 뛰어나셔. 그러면은 뭐 상관이 없는데, 처음 하시는데 오토 매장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네, 그 두 번째가 수익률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죠, 그죠. 아, 그쵸. 이게 너무 리스크가 있죠.
그 전후좌우 과정들에 대한 얘기는 없고 그냥 그 수익률 남냐,
아, 아,
뭐 예를 들어서 30% 남는다고 하죠. 그럼 뭐 하면 3천 하면 30% 남아요? 4천 하면은 30% 남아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단순 명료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되게 어렵죠.
야.
왜냐면 월세, 그다음에 인건비, 그다음에 점주의 어떤 운영 능력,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돼서 저는 이제 서로 얘기를 해서 점주님한테 아, 요 정도 매출에 요 정도 나올 것 같다라고 이제 어느 정도는 가이드를 드리는데, 그걸 이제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죠. 월세도 안 나와 있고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요. 그냥 매출 뭐 어디서 하시는지도 얘기도 안 해.
아, 그럼 어렵다, 진짜.
<laughs> 그럼 진짜 어렵죠.
예. 아, 물론 돈을 버는 게 목적이니까, 물론 수익률이라는 걸 간과할 수는 없겠지만, 이게 전후 사정 뭐 차포 다 떼고 <laughs> 무조건 수익률 몇 프로냐, 무조건 그만큼 나오냐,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네네. 아, 그럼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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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은 이제 정중하게 거절의 의사를 좀 많이 하죠. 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혜화 본점은 몇 평이죠?
지금 이게 한 26평 정도 돼요.
26평. 아, 그러면은 좀 나중에라도 되게 약간 큰 평수의 매장, 지금도 직영 좀 알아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40평이나 50평 이런 매장도 좀 알아보시는 거예요?
네네네네.
아니면 지향하시는 거예요?
아니, 25평에서 30, 사실 5평 정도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이 테이블이 여기가 15개인데 좀 아담아담하게 붙어 있어야 운영적으로 효율적으로 이제 최대치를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때요? 오, 네네네.
예를 들어서 애매하게 18개, 19개, 20개 되면 직원을 3명씩 써야 돼.
아,
아니면 또 서비스가 안 돌아가니까.
우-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잡아놓은 거는 사실은 이제 가져다 드리고 반찬이나 이런 것들도 간수하게 한번 가져다 드리면은 거의 대부분 저희가 막 가져다 드릴 게 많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지금 조금 빡빡하지만 7테이블당 한 명씩 잡아놓고, 만약에 처음 하신다고 하면 한 6테이블당 한 명.
음,
그러니까 만약에 18개 테이블 된다고 하면은 홀 직원 그래도 3명은 있어야
아, 원활하게.
원활하게 돌아가는데, 사실 또 25평 하는 이유가 5인 미만 사업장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것도 정말 전략적인.
네.
<laughs> 진짜. 이거 뭐야? 와, 아니, 이것도 큰 거야, 큰 거, 진짜.
큽니다, 큽니다, 큽니다.
야, 이거 진짜 좋아하시겠어요.
이게 치즈처럼 또 자르면 떡들이 이렇게 이제 늘어나다 보니까 또 이제 소비자들이 이런 거 좀 좋아해 주시고.
메뉴야. 어, 야.
꿀을 한번 찍어주세요. 딱 그 아시는 맛일 거예요. 그죠?
아, 진짜 맛있어요. 브랜드가 약간 들어갈 수 있는 상권은 뭐 직장인 상권, 뭐 주거지 상권도 괜찮나요?
네, 지금 오피스.
어때요?
주거지 상권은 아직 이제 안 들어가 봐서 사실 문의가 들어오는데 저희가 좀 고사는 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
아직 저희도 테스트를 해봐야 돼서.
아, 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주거 상권도 들어가 보고 계속 상권들을 저희가 조금 해보면서 뭐 직영점뿐만 아니라 아는 지인들을 통해서 그런 상권들을 하면서 검증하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넓혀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좋다.
예.
이렇게 단계적으로 그 확장 전략을 생각하시는 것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디든 우린 다 들어가면 다 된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데 본인 스스로 약간 그런 걸 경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명확하게 로드맵이 지금 서 계시고, 대표님이 이렇게 뭐 성공이라는 단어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으니까 지금까지 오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뭐예요?
맞아요. 아, 네.
네.
제가 이제 브랜드를 하면서 그 고민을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이제 주변의 가족, 그 다음에 지금 같이 일하는 직원들 조금 더 돈적으로 더 많이 줄 수 있는 사람이 좀 되고 싶다 보니까, 만약에 하면 같이 하는 직원들이나 이제 돈을 다 같이 많이 벌면 기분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 프랜차이즈에 되게 어울리는 CEO일 수도 있다. 이게 그런 걸 이제 가맹점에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
가맹점 점주님들도 그렇게 해서 저 때문에 뭐 돈을 벌었다 이런 얘기 들으면 너무 좋죠.
그죠?
그 인연이 그래도 쭉 또 오랫동안 갈 수 있으면 더 좋고.
아, 좋습니다.
예.
저는 고봉당 인스타그램을 보고 공식 인스타그램이 있고 약간 이제 릴스처럼 이 막 약간 이런 또 인스타그램이 같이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아, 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걸 보면서 되게 좀 잘 브랜딩을 하신다라고 느꼈는데 이게 이제 약간 그런 시각이 있을 것 같아요. 고봉당 본사는 메뉴나 이런 것만, 그러니까 말씀해 주셨던 것만 잘하고 광고는 아예 못하는 거 아니야?
네네.
그런 쪽에서의 또 어떤 포인트는 있나요?
저희가 말씀하셨던 인스타도 그렇고 계속 지속적으로 저희 브랜드가 노출될 수 있게 알게 모르게 계속 광고를 하고 있고, 나중에 어느 정도 매장들이 또 쌓이면 또 매장을 알릴 수 있는 뭐 지상파라든지 고봉당이라는 브랜드를 알리는 쪽으로 좀 광고를 좀 하고 싶습니다.
아, 그 고봉당이 앞으로 갈 어떤 방향에 대한 팁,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고봉당이 앞으로 가야 될 거는 점주님들 위주로 좀 갈 생각이고, 소비자한테는 조금 미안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점주님들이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고객이어서, 그래서 점주님들이 조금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본사가 좀 되고 싶고, 그래도 대중적으로 봤을 때 한 7에서 8 정도의 사람들은 그래도 고봉당이란 브랜드가 잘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는 좀 본사가 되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 브랜드 PR 타임 한번 드릴게요.
고봉당이란 브랜드 진짜 열심히 기획해서 잘 만들었고 소비자들한테 반응도 잘 이끌어내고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아마 어디 내놔도 창피하지 않을 그런 아이입니다. 한번 와서 드셔보시고 브랜드에 대한 어떤 느낌을 좀 보신 다음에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있으면은 홈페이지에 있는 번호를 주시면 저한테 직통으로 바로 연락이 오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가감없이 말씀드리고, 그리고 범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18평 테이블이 10개인데 그래도 10개밖에 안 되는 테이블로 매출이 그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야, 아까처럼 막 그 회전 빨리빨리 되고 막 진짜 막 대충 뭐 이게 막 알아보려는 그런 어떤 뭐 업계 분들, 예를 들면 그런 분들 말고 진짜 <laughs> 이거 궁금하시면 이것도 어느 정도는 이거 보여주시고 설명을 상담을 같이 해주세요.
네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네네네. 네네. 다 가능합니다. 다 가능합니다.
<laughs> 이거 진짜 리얼 데이터거든요.
예. 예, 더기 때문에.
네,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대표님이랑 통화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요즘 쉽지 않은 그런 환경에서 영업하고 계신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에게 한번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진짜 경기가 어려워서 자영업자분들이 정말 어려운데 지금 하시는 일들 묵묵히 하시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함께 좀 같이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